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walk를 다루겠습니다. 원래 여러 차례 나눌 생각이었는데 한 번에 그냥 쭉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 보시겠습니다. It was not a walk in the park. 그것은 공원에서 걷는 것이 아니었다. 일단 a walk in the park가 한 표현인데요. 공원에서 걷는다는 건 산책한다는 얘기죠. 그럴 때 산책하면 기분 좋고 몸이 가벼워지잖아요. 그런데 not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즉, 그거 쉬운 일 아니야. 쉬워 보이는데 결코 만만치 않아. 라고 할 때 It was not a walk in the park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발음 힌트 하나 드리자면 a work 이렇게 해버리면 작품, 무슨 뭐 미술 작품 있죠? 이런 것이 되는데 그냥 work 하면 물론 일이죠. 그러면 work와 walk는 어떻게 구분하느냐? Walk, 길게 가죠. 그리고 입이 동그래지면서 펴지는 거죠. Walk 이렇게 되는데 work 하면 work 그리고 발음이 약간 굴러가는 느낌. 그러나 굳이 굴리지 않더라도 walk 개념이 walk예요. 걷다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walking한다 라고 할 때도 사실은 walking 약간 좀 길게 가야 됩니다. 좌관 그런 부분도 확인해 주시고요. Learn to respect people from all walks of life. 삶의 모든 걸음걸음에서 오신 분들, 그들을 존중하는 것을 배워라. Learn to 동사 원형 하게 되면 to 동사 원형을 배워라 이건데 walk 이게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삶의 여러 길, 그래서 각계각층이다. All walks of life, 삶의 각계각층에서 오신 분들, 이럴 때 people from all walks of life 이렇게 표현되죠. Respect, 존중해라. 존경보다는 존중의 의미가 강하죠. I was like walking on cloud nine. Cloud nine, 가장 높은 구름. 구, 일에서 십까지 한다면 구에 이르는 굉장히 높은 뭐 우주 근처에 있는 하늘인가요? 그런 느낌도 있지만 우리가 구름 위를 걷다 할 때 우리말도 그렇잖아요. 영어로는 walk on cloud nine 이렇게 표현합니다. 굉장히 행복하다, 굉장히 기쁘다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Walk on air, 공기를 걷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나 지금 날아갈 듯한 기분이야, 너무 행복해 할 때 walk on cloud nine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입니다. This dangerous person is free to walk the streets. Walk the streets입니다. 한 편이에요. 그래서 그냥 거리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겁니다. 어떤 꺼리낌, 구애도 받지 않고 그냥 마구 돌아다닌다. 이 위험한 사람이. 어떤 경찰이라든가 어떤 안전장치가 몸에 부착됐다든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자유롭게 돌아다닌다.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고요. Walk the streets라고 표현합니다. 물론 walk the streets에는 조금 오래된 말이긴 하지만 어떤 prostitute, 창녀의 역할을 한다. 느낌 오시죠? 별로 그렇게 썩 예쁜 표현은 아니지만 그렇게도 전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때 person이 말고 she가 그렇다면 좀 그럴 수 있겠죠.
창녀로서 거리를 자유롭게 돌아다닌다. 조금 어색하긴 합니다. 그리고 진짜 어떤 거리, 무슨 로, 무슨 태평로, 뭐 이런 데서 걸었다 그러면 walk on the street가 될 수 있겠죠. 물론 walk down the street 하면 그 거리를 쭉 따라 걸어 내려간다. 이 street 관련된 내용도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를 통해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You walked out on the bill 또는 walked out on him 또는 on the job. 이것은 느낌이 그렇습니다. On the bill. 상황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돈을 내야 되는데 돈 안 내고 그냥 나가버립니다. On the job. 그 일을 끝내야 되는데 안 끝내고 그냥 떠나버립니다. On him. 그가 있는데 멀쩡히 있고 두 눈 뜨고 뻥뻥뻥 있는데 그냥 나가버려요. 걸어가 버려요. 그가 어안이 벙벙해져서 저 뭐야 이렇게 된다는 느낌이죠. 그럴 때 일이 끝나지 않고 어떤 것을 끝내지 않고 나간다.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안 좋다 할 때 walk out on 그 다음에 이렇게 뭐 bill, job, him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입니다. Teachers are planning to walk off their jobs. 교사분들은 plan to 계획하고 있죠. Walk off their jobs. 그들이 하는 일을 off 떠나버리는 거죠. 이게 뭐죠? 교사가 하는 역할은 결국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인데 학생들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냥 떠나버리는 거죠. 즉 시위한다는 얘기죠. 우리의 요구를 들어달라. 이런 느낌. 혹은 그것이 싫어서 그냥 떠날 수도 있죠. 물론 어, 시위 개념이 좀 강하겠죠. 교사니까 그렇지만 다른 직종에도 이것은 해당될 수 있겠죠. 그 다음 문장은요. 이 교회 다니시는 분들에게 적용이 될 수 있는데요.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만 어쨌거나 walk the way of the cross. 십자가의 길을 가세요. 이럴 때 십자가 할 때 the cross입니다. 그것의 길을 가라, walk the way of the cross. 그래서 결국은 어려움의 길을 자청해라, 고난을 결국은 피하지 말고 가라 등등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Are you seriously walking out on your friend? 너 진정으로, 너 진심으로 너의 친구가 있는데 걸어 나가냐? 이게 무슨 소리죠? 이럴 때는 물론 두 문장 전에서 한 내용과 비슷할 수는 있지만 친구가 어려워합니다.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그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데 그거 내비두고 너 떠날래? 진심으로 떠날래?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기분이 나쁠 수도 있겠지만 이럴 땐 친구가 기분이 나쁠 겨를이 없습니다. 힘들어 죽겠는데 걔를 도와주고 위로해주지 못할 망정 떠나냐? 물론 기분 나쁘죠. 하지만 여기서는 친구가 어려운데 그냥 떠날래? 이러한 느낌으로서 walk out on. 결국 영어적으로는 비슷한 거죠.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자꾸 힘든데 떠날 수도 있지만 문맥상에서 느낌은 그렇게 전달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walk로 이루어진 표현 좀 길지만 여러 내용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자세히 여러 번 반복해서 이것들을 여러분의 표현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step을 다루겠습니다. 이 연구조사 과정에서 step이 오히려 더 많이 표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step을 하나하나씩 다음 시간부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